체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배가 너무 아파요.
똥 쌌어?
야, 너 그래도 너 여자.
아니, 우리 우리 사이에 남녀가 있어?
아니, 그래도 여자 가수가 되는데 똥 얘기를 하는 건 좀.
여러분, 저 똥 겁나 잘
최근 제일 주목받고 계신 분이죠. 올데이 프로젝트의 타잔님. 이분 되게 오래전부터 지켜보던 사람이라 나중에 무대나 작업물도 좀 더 나오시고 아웃핏 많이 쌓이면 한번 영상으로 꼭 다루려던 분이신데, 이분을 처음 알게 됐을 때 생각하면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게 될 줄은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지금 입고 나오신 것만 봐도 이분 패션이 높다는 부분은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 납득시킬 수 있을 것 같을 정도라 지금이 딱 적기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으로 담게 되었고요. 시작부터 말 길게 해서 뭐합니까? 오늘은 타잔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와 이분 패션이 높다는 이유에 대해서 좀 하나씩 까보도록 합시다. 타잔, 본명 이채원, 이천이 년 구월 이십칠일생으로 울산에서 태어나셨고 올해 만 이십삼 세이시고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현대무용을 전공하신 분이셔서 기본적으로 애초에 이미 성인 때부터 퍼포먼서로서의 스펙을 이미 충분히 갖춘 분이셨고요. 케이플러스라는 에이전시 소속으로 모델 활동을 하시던 분이신데, 제가 오늘 이분을 영상으로 다루게 된 이유가 이분 아웃핏만 보여드리려는 게 아니라 이분이 일단 기본적인 패션 지식이 달라요. 좀 많이 높습니다. 그걸 좀 느낀 이유가 제가 이분이랑 좀 썰이 있거든요. 일단 지금 제가 이분이랑 따로 연락을 하고 지내진 않는데, 제가 잠시 나이키에서 일을 했을 때가 있었거든요. 제가 이십이 년도쯤에 패션 회사 퇴사하고 이쪽 업계 일을 좀 진심으로 해보고 싶어서 나이키 정도 대기업의 업무 프로세스나 체계가 너무 궁금해서 이십삼 년도 여름쯤에 나이키 바이유에서 신발 커스텀 하는 일을 좀 했었는데, 거기 손님으로 딱 타잔 씨가 오셨었거든요. 근데 딱 그게 있었어요. 그냥 들어오자마자 느낀 게 뭐냐면, 아, 저 사람은 일단 절대 일반인 아니다, 옷 개잘 입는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과장이 아니라요. 제가 빈말 절대 못하는 성격인 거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아실 거고, 그때 그분 아웃핏이 제품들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에이더블유지 trucker랑 약간 전체적으로 옐로우깔 아웃핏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 dread 머리하고 여기저기 막 궁금한 게 많은 모습으로 돌아다니셨었거든요. 제가 극내향인이라 어디 가서 누구한테 말 제대로 먼저 못 거는데, 제가 살면서 아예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말을 건 게 이분이 처음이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친구 사귈 때 먼저 말 안 걸어봤고 심지어 이성한테 먼저 연락처 물어본 경험도 없는데, 이 사람 진짜 궁금하다, 뭐 하는 사람인지 좀 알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처음 어떻게 말 걸었는지도 아직까지 기억이 나는데, 제 첫 마디가 다른 것도 아니라 락키 좋아하세요 였거든요. 무슨 스윙스 돈가스 좋아하세요도 아니고, 제가 생각해도 이거 듣고 좀 어이없었을 것 같은데 이분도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셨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야기 좀 주고받다가 인스타 교환하고 계속 인스타 종종 봤었는데, 아, 종종 보는 수준이 아니라 심심할 때마다 봤었어요. 진짜로. 진짜 포트폴리오 보는 재미가 너무 있어가지고 일단 포트폴리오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몽클레어, 젠틀몬스터, 데이즈드 코리아 십사 주년, 람보르기니, 지큐는 그냥 뭐 단골이시고, 캘빈 클라인, 에르메스, 루이비통, 티파니, 지방시, 발렌티노, 생로랑 뷰티, 펜디, 나이키, 디올 뷰티, 샤넬 뷰티. 아니 솔직히 다 나열하기도 힘들어요. 이거 왜 뉴진스 뮤직비디오에서도 나오셨었고 쇼에도 몇 번 섰었는데 고태용 디자이너님 브랜드인 비욘드 클로젯 쇼에도 서셨었고요.
근데 진짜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요? 이게 데뷔 전 이십 대 초반 포트폴리오예요.
제가 작아진 느낌이 들었던 게 야, 너넨 다 유명하잖아 이 말을 계속 했었거든요.
어... 예? 그리고 또 제가 이분한테 되게 놀랐던 점이 인스타에서 좀 수입해볼 브랜드 없나, 좀 손대볼 브랜드 없나 한번 설문조사를 이십삼 년에 인스타로 받았었거든요. 그때 이분이 설문조사 참여를 해주셨었는데 이야기를 하셨던 게 영떡 브랜드 스파이더랑 진짜 의외였고 충격이었던 게 블러디 오시리스 브랜드 멀더 얘기를 하시던데 좀 많이 당황했었던 기억이 나요. 제가 메인으로 다루는 분야가 워낙 maniatic한 분야라 제가 여태 겪었던 연예인 분들이나 아티스트 분들은 이런 쪽보다 하이엔드에 관심이 어느 정도 있으신 편이신데 분야 자체도 딥한데 스파이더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블러디 오시리스 브랜드 이야기 나올 때 느낀 게 아, 이 사람 진짜다, 겁나 잘한다 싶었는데 엔간한 업계인들보다도 이런 maniatic한 분야 잘 아시는 분인 게 그 한마디에서 딱 캐치가 됐었거든요. 이제 아웃핏을 좀 보자면 최근에 이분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어나니머스 클럽 헤리티지 셋업을 입고 나오셨었거든요. 제가 어나니머스 클럽 설명하다가 이분 생각나서 원래 준비하던 영상 미루고 이걸로 노선 바로 갈아탄 건데, 이게 근데 제가 건너 건너 들은 건데 스타일리스트한테 단순히 스타일링을 받는 게 아니라 본인이 이걸 구해줬으면 한다고 요청을 하셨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 아웃핏 중에 진짜 더 어이없었던 게 제가 영상 만들었던 브랜드죠. 시인 올리버의 앨리스 할리우드. 이게 비니가 Japan exclusive였던 것 같은데 이걸 또 구해서 쓰고 계시고 아우터가 모아로라 수비. 진짜 이런 것도 진짜 잘 구해서 잘 입으시는 것 같아요. 이거 말고 페이머스 티저 룩에서는 요리 셋업 입고 나오셨었거든요. 픽들이 진짜 하나같이 개높아요. 이 브랜드들이 종합적으로 보면 이분이 오피움 사단에 관심 많으신 게 딱 느껴지는 룩들이거든요. 그렇다고 힙합에만 관심이 많냐? 그건 또 아니에요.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룩이 이게 케이스티파이 팝업인가? 아무튼 여기 룩 보시면 팬츠 있잖아요. 이게 빛깔 보니까 하이드 아커만 블루벨벳인 것 같은데 하이드 아커만 블루벨벳은 진짜 기모노 분보 포함해서 하이드 아커만 명작 중에 하나인데 이걸 입고 계신 걸 딱 보니까 이게 스타일리스트 픽이든 뭐든 간에 이전에 제가 느낀 것들 토대로 보면 이분은 그냥 옷을 엄청 잘 알아요. 아카이브 중에 아카이브를 이렇게 픽을 해서 입고 계시고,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멋지다고 생각했던 건 코스모폴리탄 커버 룩인데 아 진짜 달라요. 약간 다른 소속사 연예인들은 아이돌 룩들이 컨셉에 맞게 믹스 매치하는 느낌이 크긴 한데 최근 에스파랑 여태 와이지 스타일링은 좀 뭐랄까 컨셉도 중요하지만 럭셔리함이나 바이브 그냥 야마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이라 그런 룩들 때문에 되게 볼맛 나거든요. 애초에 블랙레이블 테디라는 분도 옷에 조예가 엄청 깊으신 분인 걸로 아는데 제가 매물 digging하다가 하나 발견한 게 제가 릭 오웬스 이천육 덩크 구하려고 digging하다가 나이키 매니아의 글을 하나 봤었는데 테디님이 제품 구매하신 기록이 있더라고요. 이분도 아카이브 제품은 기본적으로 관심이 많으신 분이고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타잔 이분이 모델 활동하실 때 소속돼 있던 곳이 케이플러스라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와이지랑 좀 연관이 있는 걸로 아는데 타잔 이분이 블랙레이블이랑 인연이 여기서 생기지 않으셨나 싶고요. 그리고 다른 거 조금만 더 보자면 와 이거 크롬하츠 와 할 말이 없네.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이분은 지금 한국에 있는 이천 년대생 중에 옷을 제일 잘 입어요. 정말 하이 패션이랑 스트릿 패션 안 가리고 다 소화가 가능하고 대중매체에서 신인이 sagging 패션 보여준다는 것 자체도 야마가 진짜 대단한 것 같고, 패션에 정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분 아웃핏 보시면서 배울 게 엄청 많으실 거예요. 이분한테 있어서 스타일리스트는 약간 서포트를 해주는 느낌이고, 본인이 평소에 직접 나갈 때 스타일링 하시는 것도 보면 엔간한 스타일리스트들 다 이길 감각이라 무엇보다도 현 해외 트렌드 자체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흐름을 엄청 빨리 캐치해내는 분이셔서 여러분들이 이분 통해서 좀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데뷔한 지 고작 한 달 남았죠? 근데 지금 충분히 볼거리가 많기도 하고 음악적인 부분은 하나씩 더 많이 봐야겠지만 이분이 스펙트럼 자체가 워낙 넓다 보니까 음악은 진짜 듣는 만큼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전 이분 솔로 활동하실 때가 제일 궁금해요. 저도 이분 관련해서 이번에 좀 더 알아보면서 알았던 건 이분이 저랑 동갑인 걸 이번에 알았고요. 혁이라 부르셔서 전 저보다 어리신 줄 알았는데 또 같은 경상도 출신에다가 무용계에서 원래 유명하셨던 건 진짜 최근에서야 알았습니다. 제가 진짜 제가 이번 생에 있어서 제일 자극을 많이 받는 분 중에 한 분이셔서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 패션으로는 진짜 이분이 넥스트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까지도 하고요. 골수팬이라면 골수팬인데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타잔님 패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제가 커뮤니티 활동을 어느 정도 하는 편이다 보니까 이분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아이돌 이야기들도 좀 여기저기서 많이 보는데, 칭찬이 상당히 많은 반면에 아이돌이라는 이유 하나를 디폴트로 깔고 색안경 끼고 보시는 분들이 종종 가다가 좀 보이시더라고요. 뭐 남자가 메이크업이냐 뭔 렌즈냐 뭐 말도 안 되는 걸로 까시던데, 진짜 이런 부류들 특징이 아이템만 좋으면 본인이 패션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패션이라는 게 아이템만 좋다고 많이 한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요. 이런 분들 직업 같은 경우엔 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양한 매체에 노출이 돼야 되는 사람들인데, 님들은 기껏 아이템 싹 다 갖추고 술 먹고 붓기 있는 얼굴에 화농성 여드름 있는 상태로 방송국 고가 카메라에 찍혀서 포케이로 전세계 몇억 인구가 보는 유튜브에 모공 다 보이는 얼굴로 박제되고 싶고, 그게 야마라고 정말 생각하시면 님들은 그냥 그렇게 하시고 그대로 사세요. 좀 열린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배우고자 하는 마음 가지시고 세상 좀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정말 안 그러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벤트 당첨자는 제가 이번 주에 영상 너무 빡세게 올려서 뽑을 겨를이 없었는데 이번 주 내로 유튜브 게시물이랑 인스타 스토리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칠월 마지막 주 다들 고생하셨고 팔월도 빡세게 달려봅시다. 갑니다.